오!
오, 오. 슈나는 겁도 없다. 으, 으, 하지 마. <laughs> 야.
꽃에 올려봐, 꽃에 올려봐, 꽃에 올려봐. 이거 올려봐, 올려봐. 응, 꽃. 이거 누가 꽃인데? 음. 자, 애가 여기 올.
아 보자 손바닥에 손바닥 올라봐 보자. 너 손바닥에 올라봐 너 손바닥에. 이 뭐야?
에, 징그러.
무슨 무슨 애벌레네?
다시 보내줘. 나무에 붙어줘야지, 애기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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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해주자, 이쪽에 꽃에. 우와. 우리의 영원히 잠드는, 어, 알 나왔다.
에?
알 아닌데. 오! 여기 한 마리 더 있다!
오, 그 만지지 마. 그 송, 송충이다 만지지 마라 임마. 송 송충이는 만지면 쏜다.
물고 다 만지면 애기.
아, 아, 선충.
아무거나 만지면 안 돼.
이 선충이잖아.
이 징그러.
이 송충이 아닌가? 송충이 아 송충이는 아니네.
대벌레, 대벌레.
선충?
송충이 털이 엄청 많거든. 털 많은 건 잡으면 안 돼. 털에 쏘이면 손에 나중에 그거네.
뭐?
이눈 비비지 말고 알았지?
응.
자기 이제 염색 좀 해야겠다.
어, 얘 콩 먹, 얘 콩
어?
됐다.
먹어! 꽃이 먹고 있어, 지금. 콩 먹고 있잖아, 여기.
이제 보내줘, 엄마한테. 여기 가족들이 다 산단 말이야. 보내줘.
가자 이제 가자 자전거 타고.
여기 보내줘.
너는, 너는, 음, 우리가 집이지. 뭔데? 근데, 그런데 왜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야? 왜 이렇게 매달려 있니? 통통 튀어.
빨리 찍지 말고 빨리 내 얼굴 찍지 말고 찍지 말고 빨리 치우라고. 빨리 치우라고. 아이씨 빨리 치워라. 내 딴 데 안 묻었나 봐봐.